네, 간단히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찼소, 송은아. 어, 자,
천천히 빼요.
어, 우리가 만난 지 지금 거의 천구백구십팔 일 정도 된 것 같고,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부터 만났으니까 어, 거의 한 오 년 반 만난 것 같은데, 항상 배려해주고 위해주고 웃어주고 좋은 일 있을 때마다 나 먼저 바라봐줘서 너무 고마워. 나랑 결혼해줄래?
나, 나, 내, 내 대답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내 대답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완전 좋아!
어, 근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남자 반지는 누가 껴줘요? 아, 진짜 몰라서. 셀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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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몰라가지고. 아, 제가 제가 끼겠습니다.
아, 죄송해요. 어색, 어색하네. 내가, 내가 이렇게 할까? 아, 커플링이, 안- 커플링이 안 빠져요. 커플링이 안 빠져. 안 빠져.
설레고 있죠. 내 맘을 모두 가져간 그대.
함께 얘기할래요. 용기 내볼래요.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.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
한 번 더, 한 번 더.